이런 개인 설정들 한번 알아봤고요. 자, 문서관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안. 수많은 내용 중에 저희가 가장 두려워하는 내용이죠. 저희가 무언가를 생성해야 되기 때문에 기안을 상당히 힘들어하십니다. 자, 기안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공용 서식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기안을 만들 수가 있죠. 자, 기안을 생성할 수가 있는데 제일 첫 번째 보면 저희 처음 해봤을 때 아니 몇 년이 지나서 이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일반 기안문 몇 가지나 있고요. 간이 기안문이 몇 가지나 있고요. 연계 서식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보통 이걸 많이 씁니다. 맨 첫 번째 있는 게, 당연히 첫 번째 있는 게 제일 보편화 됐겠죠. 결재 4인, 결재 4인, 협조 4인입니다. 그래서 협조라는 거는 이 문서를 승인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그 문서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이제 그 협조로 이렇게 살펴보시는, 동의를 하시는 그러한 분들을 협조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재는 맞는지 틀린지 승인을 해주시는, 검토를 해주시는 분들을 이제 결재라고 하고요. 보통 학교에서 결재선을 뭐 8인 정도면 <laughs> 결재 4인이면 충분히, 당연히 충분하고요. 이제 협조가 좀 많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학년 협의회를 했다. 우리 학년에 담임 선생님이 12분이세요. 그러면 뭐 이걸 해야 되겠죠. 협조 16인 이걸 해야 되겠죠. 그죠? 협조를 몇 명을 할 것인지 생각을 하시고 그거에 맞는 서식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걸 선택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기안, 즉 공문을 생성할 수 있는 이런 배경이 나타납니다. 자, 기안문을 한번 살펴보면 이 기안문은 보통 두문, 본문, 결문 이렇게 나누고요. 두문은 저희가 거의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위에 행정기관명, 수신자, 수신자가 정해지지 않으면 내부 결재라고 뜨겠죠. 그 다음에 경유, 어디를 경유할 것인지. 이거는 뭐 거의 신경 쓸 게 없으실 거고요. 이제 본문이 가장 신경 쓰시죠. 이제 제목을 정해야 되고요. 여기 안에 넣는 내용이 이제 공문서 작성이라는 기준에 의거해서 작성을 보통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시면 되고요. 마지막 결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지만 이거 건드리시는 분 한 번도 못 보셨죠? 거의 없습니다. 자, 이 부분은 무조건 자동으로 생성되냐? 자, 이 부분은 자동으로 생성되는 부분이 있죠. 저희가 학교가 뭐 동마중학교면 여기 소속이니까 이런 것들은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전화, 전송, 그 뒤에 있는 내용, 요 세 가지는 아까 개인 설정에서 선생님들께서 작성을 해 주셔야 선생님들의 전화번호, 선생님들의 이메일, 그 다음에 학교 팩스 번호, 이런 것들을 아까 입력을 하셔야 이게 공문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돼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개인 설정에서 있던 부분이 이것을 말씀드리는 거였고요. 자, 제목부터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간단히 쭉쭉쭉쭉 넘어갈게요. 이 부분은 알면 알수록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것만 제가 오늘 <laughs> 훑고 지나 이거 하다가는 3시간 후딱 지나가니까요. 기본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을 작성할 때 간단 명료해야 되겠죠. 그리고 핵심적인 사항을 쉽게 알 수 있도록 기재를 합니다. 뭐 길다고 잘못된 건 아닌데요. 네, 결말을 깔끔하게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뭐뭐뭐 조사, 뭐 개최, 계획 이런 식으로 깔끔하고 간단 명료하게 적으시면 되고, 뭐 제목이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럼 본문의 중요한 내용을 그냥 그대로 따다 붙이시면 돼요. 뭐 제목은 본문의 내용에 충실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적으시면 되고, 자, 제가 두 가지 기한문을 보여드릴 텐데요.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내부 결재에 맡은 거거든요. 너무 간단하죠, 내용이. 자, 너무 간단합니다. 자, 2023학년도 사제동행 학급 활동 계획 짧게 썼고요. 내용은 더 간단합니다. 활동을 부침과 같이 계획하여 실시하고자 합니다. 자, 하고자 합니다. 라고 이제, 말을 이제 끝맺음 맺었죠. 자, 왼쪽에 있는 거는 외부로 공문을 보내는 내용입니다. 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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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안전계획을 부침과 같이 제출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외부로 보내는 공문이거든요. 학교 내부에 결재를 맡는 거면 제출하고자 합니다. 근데 외부로 보낼 때는 제출합니다. 하고자 합니다. 여기는 합니다. 이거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거 왜 그런가 했더니 외부로 보낼 때는 제 이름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학교장, 기관장의 이름으로 나갑니다. 그럼 이거는 학교장이 보내는 공문이에요. 학교장이 성동광진 교육지원청 이제 재정지원과장한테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죠? 동등한 입장에서 공문을 주고받는 겁니다. 근데 내부 결재는 제가 학교장한테 이제 보내는 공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실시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약간 끝맺음에 대한 멘트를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와 학교 사이에 보낼 때 아니면 내부에서 내부 결재를 할 때 약간 끝맺음이 다릅니다. 라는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맞춤법, 띄어쓰기, <laughs> 자, 올바른 표현법 이런 것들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처음에 관련 근거가 있으면 그 관련 근거를 적어 주셔야 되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공문은 공무원들끼리의 행정적인 대화라고. 대화는 가는 말이 있으면 오는 말이 있어야 되겠죠. 자, 제가 이 얘기를 어디서 들었어요. 그러면 그걸 제가 다른 사람한테 전달을 할 거예요. 그럼 A한테 들었으면 그 들은 이야기를 B한테 전달을 할 텐데, 그럼 B가 물어보겠죠. 너 그 얘기 어디서 들었어? 그거 확실해? 근거가 뭐야? 라고 물어본다면, 아, 나는 A한테 들었어. 라는 이 대화를 공문에다가 녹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이야기의 근거가 뭐 상급기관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기관에서 요렇게 요 문서 번호로, 생산 문서 번호로 보내준 내용에 근거되어 있어 라는 이제 제가 하는 대화의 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나는 추진 계획을 세웠어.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3명, 4명, 여러 명에서 대화할 때 그때 근거가 되는 이야기를 제일 첫 번째 씁니다. 제목 밑에 관련 근거를 보통 쓰고요. 근거가 없어. 나는 내가 제일 처음 만든 내용이야. 뭐 예를 들어서 뭐 학급활동 계획 내가 그냥 만든 거예요. 그러면 근거 안 쓰셔도 됩니다. 자, 법률명을 쓰는 경우 띄어쓰기 기준에 따라 띄어쓰고 작은 따옴표나 혼납표로 묶는다. 자, 이거 <laughs> 이해는 필요 없죠. 이해 필요 없이 그냥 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제20조의 제2항, 뭐 제2호 이게 띄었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띄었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조, 항, 호 이런 거 쭉 붙여서 쓰고요. 그 앞에 무슨 법률이다라는 것은 이렇게 작은 따옴표를 앞뒤로 아니면 혼납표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앞뒤로 갖다 붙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켜주셔야 되고요. 막 이제 공문의 내용이 많아지면 이야기가 길어지면 이제 좀 예쁘게 정렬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근데 그 정렬하는 순서도 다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1, 2, 3, 점만 찍는 1, 2, 3, 그 다음에 가나다, 점만 찍는 가나다. 이걸 다 썼다. 그 하위 단계로 내려가면 1 외가로, 2 외가로, 가나다, 외가로. 이것도 다 썼다. 세부 내용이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세부에 세부에 세부가 들어가면 이제 쌍가로, 양가로 이렇게 나오고 가나다도 양가로. 이것까지 다 쓰면 1, 2, 3 가나다를 동그라미 치는. 자, 이런 순서대로 쓰는 규칙이 있더라고요. 이것 또한 <laughs> 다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에 특수기호도요. 네모 먼저 써야 되고요. 동그라미 먼저 버릇없게 나오면 안 됩니다. 네모 <laughs> 먼저 쓰고 그 다음 하위 개념의 동그라미, 그 하위 개념의 하이픈, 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쓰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근거로 기한문 작성할 때 이렇게 쓰는데, 그러면 이제 뭐 계획서를 저희가 작성한다. 보통 보편적인 계획서는 다 이 순서대로 아마 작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 교육청에서 내려오는 그러한 기본 계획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거의 대부분, 뭐 100%는 아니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띄어쓰기도 중요해요. 제가 초등학교 이후로 이렇게 띄어쓰기에 신경 쓴 적이 없었는데요. <laughs> 띄어쓰기 두 칸이 글자 하나를 차지하는 거 아시죠? 띄어쓰기 두 칸 하면 글자 한글 한 글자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1 점 찍고 한 글자 띄우고 붙여 쓰지 않기 때문에 한 글자 띄우고 쭉 쓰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두 칸을 띄우는 이유는 글자 한 칸 정도를 비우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네 칸이 띄워졌죠. 그 다음 줄에는 이제 그 하위 구조로 들어갈 때는 그러면 앞에 원래 띄웠던 두 칸에다가 이 가라는 글자 두 칸, 한글 하나에 해당되는 두 칸에 띄워서 이렇게 네 칸을 띄우게 됩니다. 그 다음 1외가로 다음이 가나다 외가로죠. 가나다 외가로 할 때는 6칸을 띄우겠죠. 이렇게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계속 띄우는 내용입니다. 물론 네모, 동그라미, 하이픈, 점도 두 칸씩 더 늘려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자, 이러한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내용을 이렇게 간단하게 <laughs> 정말 다양한 내용, 당연한 내용을 제가 적었습니다. 육하 원칙에 맞게 작성하여라. 아, 이 얘기, 예전에 저희 학창시절에 선생님들한테 혼날 때 들었는데, 반성문 쓸 때, 너 육하 원칙에 맞게 적어. 이러면서 반성문 쓸 때 많이 적었던 내용인데, 자, 공문도 당연히 이런 반성문, 아니죠. 반성문이 아니라, <laughs> 이런 육하 원칙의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언제, 어디서, 참, 누가군요. 제가 오타를 냈네요. 누가, 무엇을 어떻게, 뭐, 왜는 안 적습니다. 왜는, 왜 안 적을까요? 왜가 빠졌는데. 왜는 아까 관련 근거 있잖아요. 근거가 왜가 됩니다. 제일 첫 번째에 들어가는 근거라든지 관련해 적을 때, 이거 왜 해? 라고 하면 무엇에 근거해서 이제 하게 됩니다. 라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 5가지 정도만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가장 전 힘들더라고요. 이 부분이. 이걸 다 외워야 <laughs> 되나. 뭐 이거 하나 틀린다고 뭐가 달라지나 싶긴 한데, 자, 먼저 한번 볼게요. 숫자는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합니다. 뭐 당연한 일이겠지만 이렇게 2021년을 한글로 적으면 안 되고 이런 숫자들은 전부 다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날짜는 연, 월, 일 대신에 이렇게 너무 구체적으로 적으면 불필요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점, 점, 점 찍으면 누구나 다 알 수 있고, 요일은 특히나 괄호 안에 이렇게 한 글자만 적으면 됩니다. 그래서 맞는 내용을 보시면 돼요. 이런 거는 무조건 틀린 겁니다. 그 다음에 연도 중복 시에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뭐 2021년 몇 월부터 2021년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맨 밑에 내용처럼 21년 같은 연이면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안 되는 거 한번 볼까요? 이거는 왜 안 될까요? 왜 안 되냐면 물결표 앞뒤에 띄워서 <laughs> 그래요. 되게 치사하죠. 이거 한 칸 띄웠다고 안 된답니다. 그럼 반대로 여기 띄운 것들은 다 동그라미네요. 이제 점과 그 다음 숫자 사이에는 다 한 칸씩 띄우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붙였다. 안 되는 겁니다. 자, 붙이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는 붙이면 안 되고요. 아, 이제 띄우면 안 되고 여기서는 붙여야 됩니다. 자, 시간은 반드시 24시간제로 표시해야 됩니다. 오전, 오후란 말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간략하게 하는 거죠. 숫자만 써도 되는 것들은 숫자만 쓸 겁니다. 점으로 표시할 수 있는 것들은 이런 연, 월, 일 글자 대신에 점으로만 표현할 거고요. 그래서 오전 7시 9분 이런 거 땡, 07시 땡땡 09 이렇게 쓰면 누구나 다 알 수 있겠죠. 24시간제이기 때문에 오후에는, 오후과 저녁에는 이렇게 15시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자, 이제 금액 부분인데요. 금액은 이것 조금 틀리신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금이란 단어를 제일 먼저 돈이 나오면요, 무조건 제일 먼저 금, 마지막은 원, 금, 원, 금, 원 이렇게 적는 게 정석입니다. 맨 앞에는 무조건 금, 맨 마지막에는 무조건 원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사이에 이제 숫자로 적느냐 한글로 적느냐가 있는데 이 두 가지가 다 병행이 돼야 돼요.
숫자로 적을 때는 간단한데요. 여기 뭐 쉼표 들어가는 위치는 알죠? 세 단위마다 들어가는 거. 근데 한글로 적을 때 특이한 게 있죠. 15만 7천 원인데 15만 7,210원. 누가 이걸 210원이라고 했습니까? 210원이라고 했지. 그죠? 근데 이렇게 1에 대한 내용들을 반드시 한글로 적을 때는 명시를 해줘야 됩니다. 이유는 딱 하나예요. 숫자도 적고 똑같은 내용 한글도 적는 이유도 1이라는 글자를 굳이 붙이는 이유도 딱 하나예요. 뭘까요? 위조. 혹시 이게 이게 돈과 관련된 거니까요. 이게 혹시 안 좋은 이제 돈을 이제 횡령한다든지 조작을 해가지고 돈을 부풀린 다음에 뭐 이렇게 빼가고 뭐 그런 경우 뉴스에서 보기도 하죠. 뉴스에서 나왔다는 건 언제나 이제 가보고 간다는 뜻이고요. 자, 혹시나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까봐 위조, 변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숫자로도 한번 쓰고 한글로도 한번 쓰고 1이란 숫자. 만약에 1이란 숫자가 없으면 여기에다 3자를 갖다 붙이면 원래 15만 원인데 35만 원이 되잖아요. 이렇게 얼마든지 위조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한글로 1이라는 숫자를 갖다 붙입니다. 단위 둘 다 된답니다. 단위 뭐 킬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띄어 쓰건 붙여 쓰건 이거는 모두 다 허용이 되고요. 자, 문장 부호 쌍점 말 앞에 붙이고 뒷말에 띄움 일시 하고 띄우고 이렇게 띄우고 이 쌍점을 기준으로 앞 뒤로 띄우면 좌우 대칭으로 참 예쁜데 뭐 2023점 이렇게 나가면 되는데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싫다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공문에 쓸 때는 공적인 문서를 쓸 때는 이렇게 양쪽 좌우 대칭으로 쓰면 안 되고요. 앞쪽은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 뒤쪽만 띄우세요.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앞말에 붙이고 뒷말에 띄움. 큰 따옴표는 대화와 인용에서 사용하고 작은 따옴표는 강조를 할 부분이라든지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법령명 표시할 때고 물결은 아까 말씀드렸죠? 앞뒤에 무조건 붙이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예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마지막은 아니군요. 자, 첨부물. 지금 예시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붙임, 첨부 파일이 들어갈 경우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첫 번째로 이제 예시는 제가 이런 경우 잘 못 봤는데, 보통 본문이 끝나면 한 줄 띄우고 붙임 거의 대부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붙여서 쓰는 경우도 물론 있긴 하지만 보통은 한 줄 띄우고 좀 여유를 가지고 합니다. 자, 붙임 첨부 파일 뒤에는 이제 두 칸에 띄우고 하나만 있을 때는 번호 없이 그냥 바로 무슨 서류다, 무슨 내용이다, 그다음 일부 땡땡 끝 하면 되는데, 그 첨부 파일 여러 개 있을 때는 이제 목록에 이름을 갖다 붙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붙임 점 찍고 뒤에 두 칸 띄우고 끝 작성해 주시는 거 그 다음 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표로 끝날 경우는 그 다음 줄에서 두 칸 띄우고 끝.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 끝났을 때는 그 자리에서 두 칸 띄우고 끝. 붙임이 있는 경우에는 마지막 붙임에 점 찍고 두 칸 띄우고 끝. 두 칸 띄우고 끝. 이게 정석이긴 한데, 자, 표로 끝났을 때는 그 다음 줄에 한다라는 거, 그거 하나만 조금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제일 처음 잘못된 거는 뭐냐면요. 관련도 순서 중에 하나거든요. 다 같이 이제 선생님께서 쓰신 거랑 한번 비교하시면서 보시도록 하세요. 자, 관련도 당연히 순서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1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밑에 번호 다 틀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번호를 바꿔주시고요. 자, 이거 맨 앞에 있는 겁니다. 맨 앞줄이고요. 자, 2 해서 그 다음 잘못된 게요. 여기서 귀하라는 귀자에서 시작했죠. 그럼 그 다음 줄에도 시작하는 부분이 여기로 맞춰줘야 됩니다. 똑같이 맞춰줘야 돼요. 같은 라인으로. 예뻐서 그럴 겁니다, 아마. <laughs> 근데 여기서 뭐 스페이스바로 띄우려니까 뭐 잘 먹히지도 않고 애매하죠. 저 뒷부분으로 이제 스페이스바가 먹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한글 프로그램에서 쓰이는 방법입니다. 여기 아랫줄에 똑같이 맞추려면 맞추고 싶은 라인에 커서를 갖다 댄 다음에 Shift Tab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막 들여쓰기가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Shift Tab 누르시면 그 번호 3번도 마찬가지겠죠. Shift Tab 여기 이 줄에 맞추겠습니다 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예쁘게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자, 그 밑에 제가 그 라인부터 맞출게요. 라인부터. 자, 여기 2, 3이 들어갔으면 그 다음 하위 개념이 이제 가 들어갈 텐데 두 칸을 띄워야 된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두 칸씩 이렇게 띄우고요. 여기도 라인 맞춰주려고 똑같이 띄울게요. 자, 그 다음에 하나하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관련. 자, 제일 바로 나왔어요. 잘못된 거. 여기 쌍점 앞에는 붙여야 됩니다. 뒤에는 띄우고요. 그래서 이 부분 잘못되었고요. 그 다음에 뭐 리듬, 가나다라 리듬 체조 1, 2, 3, 4 이제 생성 문서가 있고 2023년 3월 30일 글자 쓰는 거 아니라고 했죠. 이렇게 점만 표시해도 이게 하나의 약속이기 때문에 다 연, 월, 일이란 거 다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귀하가 제출한 학교 시설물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에 대해서 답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내용은 틀린 게 없고요. 자, 또한 어쩌고저쩌고 위반 시, 자, 규정이 나왔습니다. 규정이 나왔을 때 쌍따옴표 쓰는 게 아니라 하나짜리 쓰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 바꿔줍니다. 뭐 이런 걸 쓴다든지요. 아니면 혼납표라고 했었죠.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뭐 둘 중에 통일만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넣어주시면 혼납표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규정이 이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조, 항 이거는 다 붙여서 쭉 붙여서 알아보기 힘든데 이렇게 붙여서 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갖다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자, 줄 맞췄죠? 가 앞에 두 칸 띄우는 거 들어갔고요. 여기 내용에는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뭐 시설, 목적 이런 거는 다 괜찮은데 허가 기간이 있잖아요. 기간. 자, 기간인데 여기 보면 2023.4.5. 연월 일을 나타내는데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네요. 한 칸씩 여유롭게 띄워줍니다. 자, 여기 뒤에는 띄어져 있죠. 그죠? 제가 하나만 띄워놨거든요. 자, 그럼 뒤에 거는 잘 된 겁니다. 자, 근데 여기 또 문제점 있죠? 물결표가 있는데 앞뒤로 이렇게 한 칸씩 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붙여주셔야 되고요. 아, 이거 기억하기 힘듭니다. 이거 한 번 듣고 기억하신 거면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6시부터 22시까지 정말 엉망진창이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써놨는데요. 오후 6시 필요 없습니다. 24시간제로 적어야 되고 땡땡을 활용해서 오후 6시가 아니라 8시 땡땡 물결표 반드시 붙여주시고요. 22시 땡땡 이렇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표에 있는 내용들도 숫자들 제대로 다 적었고요. 사용료, 돈 나왔죠? 돈. 자, 돈. <laughs> 민감한 부분입니다. 돈. 자, 아까 어떻게 했죠? 무조건 돈은 금, 앞에는 금, 뒤에는 원 들어가야 됩니다. 앞에 금이 없습니다. 뒤에 원은 있는데, 여기도 금이 없네요. 뒤에 원은 있는데요. 그리고 한글은 괄호 안에 쓰는 거거든요. 앞에 부분은 숫자만 씁니다. 이렇게 쉼표까지 넣어가지고요. 그럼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잘못됐겠죠? 이 괄호 안의 부분은 한글로 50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납부 기한 2023년 4월 3일 월요일. 뭐가 잘못됐게요? 월, 일 다 띄어쓰기 했잖아요. 자, 쓸데없는 요일 <laughs> 들어갔습니다. 아주 극한의 효율성을 따지죠. 그리고 그 사이에는 이제 띄어쓰기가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해서 숫자 사이에만 한 칸씩 띄워주고 월은 곧바로 붙여서 씁니다. 자, 밑에 농협, 계좌번호, 예금주, 한국고등학교 괜찮은데 찝찝한 부분 땡땡이 있죠? 땡땡 앞부분 반드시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이 부분까지 다 됐고요. 그 밑에 이제 붙임 마지막 마무리인데요. 붙임 앞에 두 칸 띄우시고요. 아이고야, 이렇게 띄우니까 뒤에가 난리가 났네요. 자, 보면 붙임 사용 허가서가 있고요. 학교시설 관련 사용 관련 주의사항 이렇게 두 가지, 이거 두 가지인데 제가 좀 표현을 잘못했네요. 두 가지 파일이 있는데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1점 띄우고요. 학교 사용 허가서, 자, 하나, 좀 줄이 모자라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2번 두 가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이거 어떻게 맞춰야 된다 했죠? Shift Tab 누르면, 커서에서 Shift Tab 누르면 그 자리로 이렇게 옵니다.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해도 됩니다. 자, 학교시설 사용 관련 주의사항 일부, 위에도 일부 들어가야 되겠죠? 자, 두 가지의 첨부 파일이 있고, 자, 끝이니까 저 끝에다 적어놨네요. 아닙니다. 끝은 두 칸 띄우고 끝점 하면 됩니다. 끝이라고 저 뒤에 쓰는 게 아니라 마지막 첨부 파일 뒷부분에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디 나가도 부끄럽지 않는 그런 공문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거 뭐 살짝은 익숙하기 때문에 고민 없이 쓰지만 선생님들께서는 이거 내용에 신경 쓰시리라, 이제 뭐 형식에 신경 쓰시느라 이제 힘드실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도 뭐 금방 익숙해지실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